안녕하세요, 마도입니다. 여러분은 컴퓨터 맞출 때 어느 정도 예산을 고려하시나요? 아, 에라 모르겠다. 결혼 전에 가보자! 모니터, 주변 기기까지 1,000만원! 이런 분들은 사실 많이 없죠. 현실적으로 100에서 150만원 사이를 가장 많이 고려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예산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그래픽카드죠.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 바로바로 갤럭시 지포스 RTX 5060 Ti EX Black OC 8기가인데요. 이거 지금 엄청 위험한 그래픽카드죠. 60 Ti는 3000번대까지만 해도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는 라인업이었는데 최근 평가가 많이 달라졌어요. 차라리 16기가 모델이면 그나마 괜찮은데 8기가? 이건 말이 많아요. 실망스러운 칩 비율부터 성능 하락 이슈까지 덕분에 가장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 포지션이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제품 100에서 150만원대 PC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그래픽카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에 5060 Ti 8기가에 어울리는 사양으로 컴퓨터를 조립해서 직접 게이밍 성능까지 보여드리고 과연 이거 진짜 구매해도 되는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라고요? 네? 아, 그래서 마도 너는 글카 뭐 쓰냐고요? 5090. 자, 그럼 오늘 주인공부터 보시죠. 먼저 제품 사이즈는 길이 256, 너비 128, 두께 40mm로 딱 적당한 2슬롯 2팬 제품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외관을 보면 완전 각진 이 직사각형 모양의 카본 패턴이 곳곳에 새겨져 있어 심심하지 않게 디자인됐고요. 플라스틱이긴 하지만 이 backplate도 있어요. RGB는 이쪽 모서리와 반투명 쿨링 팬에 적용되어 있어요. 꽤 빵빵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쿨링 팬 크기가 큰데요. 102mm입니다. 일반적으로 90mm 많이 활용하는데 RGB도 신경 쓰면서 쿨링까지 챙겼네요. 이건 뭐 칭찬해야죠. 나쁠 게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은 8핀 딱 하나 필요하고 출력 포트는 DP가 3개, HDMI는 1개가 들어가네요. 보통 메인스트림 제품은 무난무난하게 디자인하는 경우가 많은데 디자인이나 쿨링 팬 등 여러 가지로 충분히 신경 쓴 모습입니다. 특별하다? 라고 말하기는 약간 애매하고 부족함 없이 넉넉하게 잘 챙겼다. 점심 좀 든든하게 먹었네. 자, 그럼 퀘이사존 전매 특허 테스트 결과 확인해봐야겠죠. 테스트 시스템 환경은 이미지를 띄워드릴 테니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잠깐 멈춰서 확인하고 넘어와 주세요. 먼저 3D마크 3종 테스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타임스파이와 스틸 노마드는 비슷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4070보다는 낮고 경쟁 제품인 9060XT와 비슷한 점수를 기록했죠. 레이 트레이싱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스피드웨이에서는 조금 다른데 확실하게 5060 Ti가 더 좋은 점수를 획득했어요.
그럼 QHD 게임 성능은 어떨까요? 스텔라 블레이드, 사이버펑크, 배그 총 3개의 게임으로 확인해봤는데요. 전부 최상 옵션으로 측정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스텔라 블레이드에서는 평균 99.5프레임, 1% 최소 프레임은 56프레임이 확인됐습니다. 이 정도면 즐기기에 충분한 수치인데요. 옵션 타협을 조금 하시면 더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할 것 같네요. 사이버펑크에서는 평균 79프레임, 1% 최소 프레임은 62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이 역시 게임을 즐기기에는 부족함 없는 수치입니다. 마지막 배틀그라운드는 평균 146.6프레임, 1% 최소 프레임은 113프레임으로 테스트를 진행한 3종 게임 중 가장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수치입니다. 테스트 결과를 요약하면 QHD 환경에서는 옵션 타협을 통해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만한 성능입니다. 하지만 퀘이사존의 테스트 환경은 객관적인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보여주기 위한 용도로 측정되기에 아, 글카의 성능은 이 정도구나 가늠할 수 있는 지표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게임하는 거랑 약간은 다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오늘의 메인 이벤트. 여러분들이 만약 100에서 150만원대 컴퓨터를 고민 중이라면 이 정도로 맞추시겠지 싶은 구성으로 야무지게 조립해봤거든요. 구성은 표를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하실 분들은 잠깐 멈춰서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제가 직접 이 시스템을 활용해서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FHD 환경 기준 실제로 게임을 해봤을 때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배틀그라운드랑 이 로스트아크 두 게임으로 확인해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먼저 배틀그라운드. 아까는 QHD 풀옵션 기준으로 테스트 결과를 보셨지만 누가 배그를 풀옵션으로 합니까? 옵션은 배그 국민 옵션 안테꺼 울트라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와, 생각보다 프레임 잘 나와요. 평균적으로 200프레임 이상 나오고 최대 300프레임을 넘어서 배그에서 이 정도 프레임이라면 전혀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고 1% 최저 프레임 또한 144프레임에 가깝게 보여줬다는 점 인상적이네요. 온도도 확인해보면 착하죠? 게임을 진행하면서 거의 60도를 넘지 않는 모습입니다. 온라인 게임도 안 해보면 섭섭하니까 로스트아크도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옵션은 그림자는 중, 간섭 그림자를 끄기로 설정하고 나머지 모든 옵션은 최상 옵션으로 진행할게요. 카오스 던전과 가디언 토벌을 통해 측정해봤는데 평균 프레임은 110프레임 이상 나와줬고 로아도 온도는 60도 이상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옵션 타협 조금 하면 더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할 수 있겠죠? 그럼 실성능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준비한 이유는 5060 Ti 8기가 제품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여러 가지 이슈도 있고 평가도 상당히 안 좋은 편에 속하는 제품이 사실 맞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막연한 불안감보다는 이 정도니까 사도 되겠다, 아니면 반대로 사면 안 되겠다 선택하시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그럼 마무리 지어봐야겠죠? 결론입니다. 50번대 그래픽카드 형제 중 가장 뜨거운 감자 5060 Ti 8기가 FHD 환경 기준으로는 제가 직접 플레이해봐도 부족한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넘치는 성능이네요. QHD 기준으로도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을 정도의 성능도 보여줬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와 이거 추천드립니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전 60 Ti 라인업이 보여줬었던 가성비도 아닌 것 같고 PCI 4.0에서 성능 하락 이슈도 있죠. 가격 또한 할인이 없다면 60만원대로 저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게이밍 컴퓨터를 맞추기 위해 5060 Ti 8기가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참! 확인해보니까 5060 Ti 8기가 할인 뜨면 40만원대에도 구매 가능하더라고요. 저라면 이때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마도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쾌바!